시어머니가 저를 피하는 진짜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결혼 후 시어머니와 친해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제가 갈 때마다 약속이 있다며 서둘러 나가셨죠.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니 서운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저 놀러 왔어요.
오늘도 제가 오니 급하게 나갈 준비를 하는 것 같은 시어머니, 저는 용기를 내어 시어머니를 붙잡았습니다.
어머니, 혹시 제가 불편하세요?
시어머니는 깊은 한숨을 쉬시더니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사실은 내가 시집살이가 너무 힘들었단다. 매일 불려다니며 마음 졸이고 살았던 기억 때문에 너만큼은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았어.
시어머니는 제게 아픈 진심을 전하셨습니다.
내가 찾아오는 게 당연해지면 어느 순간 나도 너를 힘들게 할까봐.
과거를 회상하시는 듯한 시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쌓여있던 서운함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나는 내가 누군가의 며느리가 아니라 박지은으로 살았으면 좋겠어. 친정 엄마한테 매주 반찬을 해서 가져다 드리지는 않잖아. 찾아와 주는 건 너무 고맙지만 우리도 서로를 배려할 수 있는 적당한 거리를 뒀으면 좋겠어.
저, 아니 우리를 배려해 주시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저는 시어머니 손을 꼭 잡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노력하는 게 가족이라고 생각했어요.
가족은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이미 가족이 되었다는 것을 저는 왜 깨닫지 못했을까요? 왜 다시 가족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애썼던 걸까요?
저는 피곤하면 피곤하다고 말할 거고요. 일이 있으면 어머님께서 부르셔도 못 온다고 할 거예요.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그렇다고 어머님께 예의 없거나 버릇없이 굴진 않을 거예요. 다만 박지은의 삶을 지켜가면서 어머니의 이쁨도 받는 며느리가 될래요.
제 당찬 얘기에 어머니가 예쁘게 웃으셨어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저랑 편안하게 지내주세요. 우리 앞으로 친구처럼, 모녀처럼 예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래, 잘 부탁할게.
시어머니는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셨습니다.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더 이상 저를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함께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며 서로를 이해하는 진정한 가족이 되어가는 지금 저는 행복합니다.